오늘 피클 재료 설명해 드릴게요. 요거는 수박무예요. 과일무인데 나중에 열어보시면은 놀라실 거예요. 요거는 할라피뇨, 요거는 무, 요거는 컬리플라워, 요거는 백오이예요. 옆에 보이시는 건 월계수랑 pickling spice고요. 여기는 물이랑 식초 담아두었습니다. 피클 시작하기 전에, 손질 시작하기 전에 단촛물부터 만들어 볼게요. 그래야 나중에 조금 식어야 부을 수 있거든요. 물, 요거는 식초예요. 생각보다 설탕 좀 많이 들어가죠. 요거 삼백오십 그램 넣어줄게요. 소금도 넣어줄게요. 요거 끓이면서 시작할게요. 아, 그리고 여러분 피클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거 피클 담으실 통 준비해 주셔야 돼요. 예전에는 유리병 많이 준비해 주셨는데 저는 그냥 김치통 요거 스텐으로 된 거 삼 점 오 리터짜리 준비했거든요. 단촛물을 끓이면서 시작할게요. 피클 만드실 때 단촛물 필요하시거든요. 여기다가 이제 월계수잎 넣어주시고요. Pickling spice 없으시면 꼭 안 넣으셔도 되는데 요거 넣으면은 피클 맛이 확실히 나요. 요렇게 단촛물이 끓기 시작하잖아요. 그러면은 한 오 분간 더 끓여주셨다가 불을 꺼줄게요. 요렇게 해서 요대로 식힐게요. 할라피뇨. 할라피뇨는 요거 제가 베이킹소다에 씻어서 소독할게요. 백오이 같은 경우에는 표면까지 다 사용할 거라서 웬만하면 굵은 소금으로 한번 잘 씻어주세요. 요거 한번 잘라봐 드릴게요. 아니, 요렇게 예뻐요. 보시면 아니, 과일무 안은 요렇게 생겼습니다, 여러분.
알갱이가 좀 많이 떨어지죠. 요거 손질하는 법은 일단 요렇게 반 자르시고요. 한 번 더 잘라주세요. 반으로. 그러면은 요렇게 나무처럼 되죠. 브로콜리 손질법이랑 거의 비슷한데 어려울 거 하나도 없거든요. 그럼 요 심지, 심지대로 잘라주셔도 되시고 저는 요 중간 부분을 그냥 동강 잘라줄게요. 이렇게 잘라주면 약간 알알이 흩어져요. 그죠? 보이세요? 컬리플라워는 제가 요거 한번 씻어서 물에 담가서 베이킹소다 풀어서 세척을 할게요. 원래 브로콜리나 이런 게 요 사이사이에 벌레들이 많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한번 세척해서 빼줄게요. 이번에는 오이 해줄게요. 오이는 일정한 크기로 잘라주시면 되시는데 오이 또 너무 얇게 자르면 맛없거든요. 아삭아삭한 맛이 줄어들어서 이렇게. 여러분 피클 담으실 때 일반 가시오이는 사용하시지 마시고 백오이나 취청오이로 사용해주세요. 아삭아삭함이 살아있으시려면 이렇게 해주시는 게, 요런 오이들 써주시는 게 좋아요. 이 뒷부분, 끝부분은 쓰니까 아까워도 <laughs> 사용하지 마시고 요거는 버려주세요. 피클 재료들 다 손질했고요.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, 그리고 단촛물도 다 끓여졌고요. 이제 단촛물을 걸러줄게요. 그리고 통은 소독한 통이거든요. 열탕 소독. 여기에 담아줄게요. 손질하기 전에 했더니 이제 그거 통에 부어도 될 만큼 어느 정도는 김이 빠지고 식었어요. 자, 이제 물을 부어줄게요. 물이 김 빠지고 따뜻할 때 부어주시는 게 좋아요. 요게 요렇게 변신될 거예요. 그리고 집에서 담아 드실 때는 요렇게 담아 드시면은 되세요. 과일무 한번 먹어볼게요, 제가. 음.